육백구십구 번 문제 봅시다. 자, 얘는 고등부에서도 조금 나오는 애들이, 애들이거든. 그 고등부에서도 곱셈 공식 인수분해 또 배운다. 학교 딱 들어가자마자. 그러니까 꼼꼼하게 해놓자. 지금 얘를 이어붙여서 직사각형을 만든다라는 거야. 근데 친구들이 얘를 이어붙여서 직사각형을 만든다고 해서 얘를 막 붙여가지고 정말로 큰 거 하나, 작은 거, 아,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붙이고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 이런 문제가 아니야. 이건 놀이수학이 아니거든, 얘들아. 그럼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얘를 어차피 붙였으니까 얘들을 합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서 직사각형을 만들었다고 치자 이거야. 그럼 우리가 유지가 되는 게 뭐냐면 이게 붙여버리니까 가로 세로 길이는 몰라도 어떻게 이거의 넓이들은 어떻게 합산이 돼버릴 거란 말이야. 이해가 안 나요? 지금 x제곱 하나 있고 땅덩어리가, 그리고 x라는 넓이, 얘가 넓이 x잖아. x가 몇 개? 네 개 있죠. 심지어 넓이를 이렇게 다 표기해놨다. 또 소름 끼치게. 난도를 완전 낮춰놨네. 플러스 삼이지. 이 넓이가 뭐냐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인데 가로와 세로를 우리가 해야 되거든. 근데 생각을 해봐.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건 결국에 뭐냐면 가로 곱하기 세로로 나와. 넓이니까. 근데 얘는 바로 뭐야? 어떤 덧셈식을 갖다가 뭘로 바꿨습니까? 곱셈식으로 바꿨으니까 이 과정 자체가 바로 뭐라는 걸? 인수분해라는 걸 갖다가 친구들 깨우치면 아, 이런 문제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야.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어, 얘는 인수분해가 조금 쉬우니까 바로 해버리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요렇게 인수분해 되겠나요? 그럼 여기서 하나가 가로고 하나가 세로인데 뭐가 가로고 뭐가 세로인지 몰라도 돼. 왜냐면 가로 세로의 합이니까 가로 사, 더하기 세로를 하나, 세로 더하기 가로를 하나 어차피 합은 같기 때문에 교환법칙 성립하는 거니까 하나가 가로고 하나가 세로인데 그 순서는 상관없이 그냥 어떻게 이 두 일 차식을 더해버리면 되겠죠. 그럼 뭐 됩니까? 이 엑스 더하기 사가 되니까 몇 번이죠? 어, 오 번. 얘가 답이 되는 거겠네.